2, 3개월에서 쥐기는 3개월 된 아동은 손을 대부분 벌리고 있어요. 아동은 물체에 손을 뻗지만 정확하게 물체에 손을 가져가기 위한 눈-손 협응은 미숙하며 아동은 자신이 보는 것을 이용해 몸 감각을 통합함으로써 적절하게 목표를 겨냥하는 법을 찾아내요. 손으로 잡을 때 아동은 엄지와 검지를 사용하지 못하는 대신에 나머지 세 손가락과 손바닥을 이용하여 잡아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딸랑이를 쥐고 촉감정보는 뇌에 보내어져 물체를 잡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이 연령대의 잡기는 여전히 손가락 내의 감각 자동 반응으로 나타나며 자발적으로 딸랑이를 놓을 수 없어요. 몇 달이 지나면 촉각과 근육과 관절을 통해 손으로부터 오는 감각이 통합되어질 것이고 점차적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한 쥐기 움직임이 발달할 것이에요. 4, 6개월에서 팔과 손은 아동은 스푼을 테이블에 던지는 것과 같은 큰 움직임을 만들어내며 매우 간단한 감정적 만족은 이후에 좀 더 성숙한 감정을 위해 발달 블록을 쌓고 아동은 자신의 손을 보고 만지는 것을 시작하며 손이 공간에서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인식을 발달시켜요. 아동은 보는 것을 결합하며 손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시각과 함께 촉각과 근육과 관절이 필요해요. 손과 팔로 느껴지는 부분을 보는 것과 뇌의 부분을 협응해야만 하고 쥐기의 정확성은 떨어져요. 아동은 손 뻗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양손보다는 한쪽으로 손 뻗기를 시도해요. 가장 중요한 발달의 하나는 아동이 그의 손을 동시에 자발적으로 가져갈 때 일어나요. 다음 단계는 몇 달 뒤에 양손에 장난감을 각각 들고 동시에 부딪히는 것이에요. 이런 행동은 아동이 자신의 오른손과 왼손을 알기 전에 장기가 발달하는 감각통합의 중요한 하나예요. 6개월경 아동의 손목은 회전되고 손을 돌려서 물체를 조작하며 새로운 다양한 방법으로 놀이를 하고 첫 6개월 대부분의 움직임은 자동적이고 아동은 계획한 것을 행하기 시작해요. 새로운 놀이 활동은 운동 계획보다 복잡한 감각통합을 포함하며 아동은 또한 균형을 잃지 않고 짧은 시간 동안 혼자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자동 근육 반응은 중력과 움직임 그리고 시각에 의해서 관리돼요. 4, 6개월에서 비행기 자세는 6개월경 아동의 신경계는 엎드려 누워 있는 동안 머리를 중력에 대항하며 들어올릴 때 특별히 예민해져요. 예민함은 머리, 상체, 팔 그리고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릴 때 강한 자극을 만들어내요. 아동은 몸을 엎드린 상태에서 균형 잡힌 비행기 같은 자세를 취하며 치료사는 이것을 복와위 신전 자세라고 부르고 이 자세는 지짓기에서 사용되고 서기 걷기에서 사용되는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중요한 단계예요. 4, 6개월에서 움직임의 즐거움으로는 6개월 된 아동은 흔들어 주는 것을 좋아하고 들어 올려 공중에서 흔들리는 것, 돌리는 것 같은 움직임을 좋아하며 대부분의 아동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해요. 즐거움은 중력과 움직임의 감각에 대한 경험에서 비롯되는데 아동은 이제 이러한 감각을 통합할 수 있게 되고 움직임이 너무 강하다면 아동의 신경계는 잘 조직화하지 못하고 울게 돼요. 6~8개월 동안 이동은 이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한 발달적 측면 중 하나인 이동 또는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며, 이동은 크게 아동이 탐색할 수 있는 장소와 물건에 의해 기회가 증가돼요. 손과 무릎에서 배밀기와 기기는 통합되는 많은 감각에 기여하고, 또한 감각이 독립적으로 스스로에 대한 개념을 갖도록 제공해요. 먼저 아동은 스스로 엎드린 자세에서 취해야만 해요. 반사는 목정이 반사로 알려져 있으며 출생 이후 활성화되어지고, 아동은 바로 누운 자세에서 엎드린 자세로 뒤집는 것을 도우고, 고양이가 등 쪽을 아래쪽으로 하여 바닥으로 떨어지더라도 다리를 이용해 착지하는 것과 같은 반사이며, 이 반사는 중력, 목의 근육과 관절의 감각에 의해서 활성화돼요. 그러므로 정상 아동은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어요. 6~8개월에서 공간지각은 이동은 아동이 환경 내에서 자신의 물체 사이의 공간과 거리에 대해 지식을 알도록 하며, 보는 것만으로 공간을 파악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아요. 뇌는 또한 몸의 움직임 감각을 통해 거리를 감지할 수 있게 하며, 아동은 배밀기 혹은 기기를 통해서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함으로써 공간과 신체 구조에 대해서 배우고, 이것은 아동이 자신을 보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줘요. 6~8개월에서 손가락과 눈은 아동은 엄지와 검지를 사용하여 가위질을 하거나 핀셋으로 작은 물건을 집어 올리거나 끈을 당길 수 있고 구멍 안으로 검지를 집어 넣을 수도 있어요. 촉각과 근육과 관절에서 오는 감각들은 기본적인 정보와 움직임에 대한 안내를 제공하며, 미세한 손의 움직임은 눈에서의 정교한 정보가 요구돼요. 눈은 아동이 봐야 하는 장소를 정확하게 지시하고 눈 근육을 미세하게 조절해야만 하며, 정확한 눈 조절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아동은 단순한 눈 조절을 해야만 하고, 이는 환경 내에서 배를 대고 엎드리고 머리를 들고 기어감으로써 발달해요. 6~8개월에서 운동계획은 이 나이에 아동은 배를 울리거나 단순한 물건을 함께 놓거나 분리시키는 것에 충분한 손 움직임을 계획하는 것에 시작하며, 움직임은 적절한 순서 안에서 행동의 시리즈로 완성되어 뇌 안에서 계획되어야 하고, 신체에서 얻는 감각들은 움직임을 계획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요. 아동이 완전히 가려지거나 시야 밖에 있는 물체를 찾을 때부터 시작되며, 사물 주위에서 만지고 이동함에 따라 아동은 그것들이 보이지 않을 때라도 항상 거기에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어 사물을 머릿속에 그리는 정신적 능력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6~8개월에서 옹알이는 8개월의 아동은 상세히 듣기에 충분하고 친숙한 단어를 인식하고 어떤 소리가 어떤 의미인지, 다른 소리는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며, 실제로 발음하지는 못해도 마, 다와 같이 단순한 음절을 반복해요.
옹알이는 턱관절, 근육, 입의 피부로부터 오는 감각들을 뇌로 보내줘요. 뇌는 이러한 감각들을 통합함으로써 어떻게 더욱 복잡한 소리를 내는지 배우게 돼요. 9개월에서 12개월 이때는 아동이 자신의 신체 주위에 있는 지구와 우주와 연관되어 매우 중요한 변화를 갖는 시기이며, 아동은 오랫동안 기어다니고 주위 환경을 탐색해요. 아동의 몸무게와 중력의 당김으로부터 지지하고 있는 뼈와 신체와 머리를 지탱해주는 근육으로부터 오는 많은 감각들을 신경계에 자극하며, 이러한 감각들은 아동이 신체의 양측을 협응하는 데 도움을 주고 운동 계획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며 시지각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아동은 단지 물건을 관찰하거나 그 형태가 무엇인지 보는 데 많은 시간을 소모하고, 여러 다양한 사물들을 둘러보는 경험들은 감각들에 대한 적응 반응을 형성하고 감각들을 통합하기 위한 연습이에요. 9개월에서 12개월 놀이는 아동은 자주 한 손을 신체의 다른 편으로 교차하며 꺾고, 이러한 움직임은 중심성 교차 능력을 발달시켜주며 이것은 매우 중요한 능력으로 감각통합 장애를 갖는 아동들은 때때로 이것에 어려움을 가져요. 항상 아동이 무언가를 함께 쥐고 있거나 분리시키는 것은 아동의 뇌가 적절한 순서 내에서 움직임의 시리즈를 계획하고 실행하도록 배우는 것이며, 스푼으로 음식을 어지럽히거나 크레용으로 낙서하는 것은 도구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들을 사용하는지 배우는 것이에요. 9개월에서 12개월 서기는 아동기에서 나타나는 가장 큰 사건이에요. 몇 개월에 걸친 중력과 움직임, 근육과 관절 감각이 통합되어진 최종 산물이며, 눈과 목 근육을 포함한 모든 신체로부터 감각들이 통합됨으로써 가능하며 이것들은 지속적으로 필요해요. 두 개의 작은 말이 신체와 연결되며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으로 매우 큰 도전이 돼요. 9개월에서 12개월 단어는 아동은 부모님이 무엇을 말하는지 짝지어서 이해할 수 있어요. 마마나 다나와 같이 아주 단순한 단어들만 말할 수 있어요. 신체의 움직임으로부터의 감각들은 이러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뇌의 영역에 자극을 주는 데 도움이 돼요. 2세의 아동은 걷고 말하고 더욱 복잡한 행동을 계획하고 그것들은 더욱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배우고, 1년 동안의 감각통합이 없다면 이러한 것들을 배우기란 매우 어려울 것이며, 다시 말하자면 감각통합 없이는 2년 동안 모두 세부적인 발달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에요. 2세에서 촉각 위치 구별은 움직임을 계획하는 능력은 촉각계의 정확성을 의존하며, 출생 시 아동은 만져지는 것을 느끼며 감정 상태에 촉각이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지만 어디에 닿는 건지는 알지 못해요. 촉각에 반응하며 머리를 움직이지만 그것은 의식적으로 지시된 행동이라기보다 자동적인 반사이고, 2세가 되면 아동은 대충 어디를 만졌는지 알게 되고 자발적으로 무언가에 반응할 수 있게 돼요.
우리는 촉각이 물건을 잡는 데 좋은 느낌을 준다는 것을 알아요. 보지 않아도 그러한 물건에 대해 뇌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고, 피부로부터의 감각들은 신체의 시작과 끝이 어디인지 아동에게 말해줘요. 신체의 지각은 신체에 대한 시각적 지식보다 더 기초가 되며, 감각들이 통합되지 않은 아동은 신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혹은 각각의 부분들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정확하게 느끼지 못해요. 앉기, 서기, 걷기는 잘 배울 수 있을 것이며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버튼, 지퍼, 식사도구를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을 가질 것이고, 만약 당신이 보기에 아동이 물건을 다루는 데 서툴거나 비슷한 연령의 다른 아동에 비하여 잘 떨어뜨린다면 그것은 아마도 손에서 오는 미세한 촉각 정보를 능숙하게 다루지 못하는 것일 수 있어요. 2세에서 이동은 이 나이의 아동은 어떻게 물리적인 세계를 조작하고 신체 기능에 대한 부가적인 감각 지각을 얻기 위해 매우 다양한 움직임을 연습하게 되며, 아동은 물건을 집고 던지고 장난감을 밀고 당기고 걷고 계단을 내려가고 집을 탐방하며 바깥 세상을 탐험하고 종종 부모님들을 곤란하게 해요. 2세에서 신체 지도는 2세 아동은 야단법석을 떨고 목마를 타고 그네를 타는 것을 즐기며, 위의 활동들은 내이의 중력 수용기와 신체로부터의 수많은 감각 입력을 제공해요. 그것들은 중력이 어떻게 일하는지와 다른 신체 부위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각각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인지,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상처를 주거나 불편한 느낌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아동에게 알려줘요. 이러한 감각 정보들은 뇌가 신체에 대한 내적 감각 그림을 형성하게 해요. 우리는 이것을 신체 지각이라고 부르며, 신체 지각을 이해하기 위하여 세계의 모든 부분들이 지도로 그려져 있는 세계 지도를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아동이 움직이고 움직임의 결과로 경험함으로써 신체에 대한 지도를 그려낼 수 있게 되고, 아동의 뇌는 수많은 정보 조작을 저장하며 이것은 나중에 신체 움직임을 조정하는 데 사용돼요. 2세에서 오르기는 아동은 수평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수직적인 공간을 탐험하고자 하는 내적 동기가 있으며, 올라가는 것은 아동이 중력과 움직임에 대한 감각들을 더 잘 조직화하고 신체 감각들과 시각 정보를 통합하게 해요. 감각 운동 지능을 요구하고 시공간 지각의 발달을 위한 중요한 단계이고, 2세는 또한 감독과 지시를 이해하고 따르는 것을 배워요. 대부분의 아동들은 이 나이에 물건을 세는 것을 배우고 그들의 언어 발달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2세에서 자아는 만약 아동이 신체로부터의 감각들이 자신을 보호한다고 느끼고 어머니와 다른 사람들과 모든 물건에서 떨어지고 분리되어도 자신감을 갖는다면 자기개념이 만족스럽게 잘 발달하고 있는 것이며 2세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가 돼요. 아동은 혼자서도 잘 이동하고 물리적인 전체로서 자신의 신체를 느끼기 때문에 개별적인 인간이 되고, 자신의 신체 영역을 알기 때문에 숨거나 다시 나타날 수 있으며 깍꿍놀이는 이 나이부터 매우 중요한 활동이에요. 자신의 환경에 영향을 주는 것에 의하여 아동은 자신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크레용과 페인트로 표시로 만들고 두드리고 스키장에서 펜과 주전자를 꺼내는 것을 즐거워하고 만 2세 생일이 가까워지면 아동은 자신의 삶을 주관하고 있다고 느끼며 다른 것들을 알고 있다고 여겨요. 이 나이에 많은 아동들은 그들이 새롭게 발견한 독립성을 표현하기 위해 "싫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사회성 기술 발달에서 필수적인 단계가 되며 부모의 바람에 저항하는 아동의 필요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인내와 지혜가 필요해요. 아동은 자유롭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신체 감각들이 연장되어 혼자 자신의 삶을 실수할 수 있어요. 감각통합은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기초를 제공해요. 아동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이 어렵다면 감각들을 다루는 데 무능력하다는 것을 당연한 것이고, 비록 아동이 독립적인 사람이 되기 위하여 첫 단계가 있다 하더라도 자신이 되기에는 여전히 먼 거리에 있어요. 안기거나 다른 사람의 무릎에 앉거나 흔들거나 꼭 껴안거나 뽀뽀해주는 것으로부터 오고 편안한 감각들은 통합되어지고 일시적으로 혼란을 느낄 때 아동의 조직화를 도와요. 3세에서 7세는 5년 동안 아동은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대화하면서 성숙한 감각 운동 능력을 갖추게 되고, 높은 지적 기능은 7세 이후에 발달하는 것이며 감각 운동 기능이 잘 발달되었다면 더욱 지적으로 발달할 것이에요. 매우 중요한 감각통합 기간이며 뇌가 감각들을 잘 받아들이고 잘 조직화할 때 자연적으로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적응 반응은 더욱더 복잡해지며 각각의 적응 반응들을 감각통합 능력으로 연장해요. 아동은 뛰고 점프하고 한 발로 뛰고 깐죽깐죽 뛰고 구르고 레슬링하고 오르고 그네를 타는 것을 감각통합 때문에 재밌어하고 균형, 눈, 손 협응, 움직임의 연속적인 계획이 향상된 것이에요. 그네, 미끄럼틀, 회전목마, 구름다리, 시소, 터널, 모래 상자가 신경계의 욕구를 채워주기 때문이에요. 3세에서 7세 도구 사용하기는 3세와 7세 사이의 아동은 나이프, 포크, 삽, 통, 바늘과 실, 가위, 크레용, 펜과 종이, 신발끈, 지퍼, 버튼, 집에서 만든 다른 도구들과 같이 단순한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을 배우며 각각의 과제는 초기 활동 동안 뇌에 저장되어 온 모든 감각 정보들을 요구해요. 아동이 8세가 되면 촉각계는 거의 성숙되고 이 시기에는 매우 정확하게 어디를 집었는지 말할 수 있게 돼요. 또한 중력과 움직임의 감각은 거의 완전히 성숙하게 되면서 아동은 한 발로 균형을 잡을 수 있으며 좁은 길을 걸을 수 있고 근육과 관절로부터의 감각들은 잘 통합되어지며 비록 몇 년 후에 조금 더 향상될 거지만 영속적인 행동을 훌륭히 계획할 수 있으며 대화하기 충분하도록 언어를 말하고 이해할 수 있어요. 아동을 잘 관찰하는 것으로 유명한 장 피아제는 아동이 7세나 8세가 될 때까지 추상적인 사고와 추론을 시작하지 않는다고 하였어요. 피아제는 인간의 뇌가 신체와 세계, 물리적인 힘에 대한 주체적인 지식을 갖기 전까지는 추상적인 사고 과정을 디자인할 수 없다고 제안하였다고 해요. 7세나 8세 아동의 이동과 놀이는 지적, 사회적, 개인적 발달을 위한 기초를 제공하는 감각-운동 지능을 요구하며 때때로 이러한 발달은 자연적으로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아동의 뇌가 감각들을 통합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낄 때 그와 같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는 자연적인 상태로 옮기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만들 수 없고 아동이 자신을 조금 더 잘 조직할 수 도울 수 있으며 아동의 뇌를 잘 조직할 수 돕는 것은 감각통합을 위하여 아동의 내적 동기를 관찰하는 것으로 시작돼요. 아동이 관찰을 통하여 더욱 잘 도와줄 수 있을 것이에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